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업에 사용이 될 다양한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시간에서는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서 촬영된 영상을 파일로 만들어주기 위한 캡처하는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렇게 얻어진 파일도 당연히 일반적인 비디오 파일 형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최근에는 SD 메모리 카드나 그 밖에 디스크를 통해서 촬영이 된 그 영상을 직접 끌어다가 작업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에디우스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는 비디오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메뉴 쪽에 가보면은 Add Clip이라고 있습니다. 자, Add Clip, 자, 클립을 추가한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 클립은 작업에 사용이 될 파일을 말하는데요. 파일 메뉴에 사용이 되는 Add Clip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자, 일반적으로 이제 파일을 관리를 해주는 요 빈에서 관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요, 예, 플레이어 요 모니터에 직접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불필요한 장면을 in-out점으로 지정을 해 준 다음에 타임라인에 적용이 되는, 자, 그런 형식으로 사용이 되죠. 자, 일반적으로 외부에 있는 파일을 불러와서 빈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하는 것이 보통 작업을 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번에는 파일 메뉴에 Add Clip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 빈에서 직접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오는 방법은 일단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빈 곳이죠. 자, 빈에 요 빈 곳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열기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자, 원하는 파일이 있는 경로 찾아주고요. 자, 현재 학습 자료 폴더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이 학습 자료 폴더는 현재 강좌에서 미리 준비되어 있는 학습 자료 폴더를 이용을 해도 되고요. 여러분이 촬영을 한 그 파일을 직접 끌어다가 사용을 해도 됩니다. 자, 비디오 폴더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비디오 폴더로 들어가서요. 여기서 이제 작업에 사용이 될 파일을 불러오면 되겠죠.
예, 자, 눈썰매 1번이라고 있는데요. 한번 선택을 해서 불러옵니다. 자, 여러 개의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자, Shift 키를 이용을 해서 불러오고자 하는 파일 선택을 해서 불러올 수 있고요. 자, 컨트롤 키를 사용을 해서 자, 연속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파일만 이렇게 중복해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하나만 불러오죠. 선택을 해주고요. 열기. 자, 그럼 하나의 파일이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제 적용된 파일은 뭐 타임라인에 끌어다 편집을 하든지 아니면 레코드 모니터죠. 예, 레코드 모니터에 적용을 해서 뭐 간단한 편집, in-out 편집을 한 후에 타임라인에 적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빈에 빈 곳을 더블 클릭해서 불러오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가보면 여기도 add clip이 있습니다. 자, 빈에 사용이 되는 add clip은 파일 메뉴에 사용이 되는 add clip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당연히 빈에서 사용이 되는 add clip은 불러온 파일이 빈에 이제 관리가 됩니다. 선택을 해보죠. 자, 여기 단축키는 컨트롤 O 키를 사용하네요. 됐고요. 자, 이번에 눈썰매 2번을 선택을 해봅니다. 열기. 자, 눈썰매 2번까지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렇듯 비디오 파일은 그냥 외부에 있는 파일을 직접 선택을 해서 불러오면 됩니다. 참고로 에디우스에서는 이렇게 불러온 파일은 캐시 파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예, 캐시 파일은 작업을 보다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파일입니다. 현재의 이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에서 캐시 파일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현재의 파일의 속성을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파일 형식으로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편집을 해줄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에디우스 쪽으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이제 학습 자료 폴더죠. 자, 비디오. 자, 비디오 폴더로 들어가니까 현재 불러온 눈썰매 1번과 2번에 자, 이와 같이 아이콘이 나타났는데요. 자, 지금 이 아이콘이 이제 캐시 파일입니다. 자, 앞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 캐시 파일은 해당 원본 파일의 속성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파일이라는 거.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편집을 할 때 보다 신속한 real-time 편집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자, 이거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스틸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틸 이미지 파일은 일반적으로 JPG 파일이나 BMP 파일이나 TIFF 파일이나 아니면 PNG 파일, 뭐 이와 같이 한 장으로 이루어진 이러한 파일을 말하죠. 자, 이렇게 한 장으로 이루어진 스틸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때는 시간이라는 개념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세팅 메뉴에 자, use setting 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서 자, 소스를 열어주고요. Duration. 자, 스틸 이미지, 그리고 타이틀이 있는데요. 스틸 이미지와 타이틀은 한 장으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한 장면으로 이루어진 그런 파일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를 뭐 다양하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동영상 파일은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면을 늘린다거나 뭐 이런 작업을 해줄 수가 없죠. 자, 그렇지만 스틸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한 장으로 이루어진, 한 장면으로 이루어진 그런 형태의 파일이기 때문에 길이를 얼마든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duration, 자, 초 부분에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해주고요. 마우스 휠을 사용을 해서 자, 아래쪽으로 자, 회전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5초로 줄어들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5초죠. 자, 이 상태에서 apply, OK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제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불러와 주면 되죠. 자, add clip 혹은 빈 곳을 더블 클릭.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미지 파일 폴더로 들어가서 파일을 불러오는데요. 예, 참고로 오디오 역시 비디오처럼 길이가 정해져 있는 그런 파일입니다. 자, 불러오는 방법은 비디오와 뭐 동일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나중에 작업을 할 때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지 폴더로 들어가 봅니다. 자, 이미지 폴더로 들어가 보니까 예, 준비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자, 그리고 여기 시퀀스라는 이러한 파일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자, 이미지 1번을 선택을 해서 열기. 자, 그리고 타임라인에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클릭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에 딱 갖다가 적용을 했습니다. 자, 길이를 확인해 보니까 현재 자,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의 시간이 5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앞서 5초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 스틸 이미지의 길이는 5초로 사용이 되는데요. 물론 스틸 이미지는 여기 in점과 아웃점을 잡고 이렇게 끌어다가 길이를 얼마든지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스틸 이미지이기 때문에 길이와 상관없이 이렇게 정지된 상태로 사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컨트롤 Z 키를 눌러서 작업을 취소를 해줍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작업을 한 후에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이전 작업 그 구간으로 이동을 하고자 한다면 지금의 이제 undo 컨트롤 Z 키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시 반복해서 원래 위치로 되돌아오고자 한다면 redo를 사용하면 되죠. 단축키는 컨트롤 Y 키고요. 요 두 키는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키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 두길 바랍니다. 자, 스틸 이미지를 불러올 때는 이처럼 길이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는 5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세팅, 유저 세팅으로 다시 들어가서요. 자, 길이를 한번 늘려볼까요? 마우스 휠을 사용을 해서 자, 10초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apply OK 됐습니다. 자, 1번 요 스틸 이미지를 끌어다 다시 한번 적용을 그 뒤쪽에 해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자, 이번에는 5초가 아니라 자, 그죠? 5초부터 시작해서 끝점으로 가보면 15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의 이미지는 10초에 해당이 되는 그런 길이로 사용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스틸 이미지를 사용을 할 때는 길이에 대한 설정을 미리 설정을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서 일단 삭제를 해주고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스틸 이미지이지만 시퀀스 형태, 번호가 붙어있는 시퀀스 형태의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 살펴봅니다. 자, 이미지 폴더에 들어가 보면 시퀀스 파일이 있습니다. 그 폴더로 들어가 보면 자, 지금 시퀀스 렌더라는 이름에 0, 1, 2, 3 이렇게 번호가 붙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번호마다 사용이 되는 장면이 이제 약간씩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이 형태의 시퀀스 파일은 낱장 형태를 번호가 붙어서 이제 연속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요. 주로 뭐 시네마 4D와 같은 이런 3D 툴에서 만든 이러한 최종 파일을 시퀀스 형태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동영상보다 품질이 좋고요. 그리고 알파 채널, 즉 합성을 하기 위한 그러한 영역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이 사용되는 그런 방식이죠. 자, 여기에서 첫 번째 번호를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시퀀스 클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면은 나머지 번호가 순서대로 연결이 돼서 이제 하나의 파일, 동영상 형태의 파일로 불러와지는데요. 한번 해보죠. 열기. 자, 로딩 시간이 약간 필요합니다.
예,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퀀스 렌더라는 이름이고요. 타임라인에 역시 적용을 해서 확인을 해 봅니다. 약간 좀 확대해 볼까요? 예, 확대를 해서 확인을 해보면, 자, 분명히 정지되어 있는 스틸 이미지였는데 그 뒤쪽에 있는 번호들이 하나로 이제 차례대로 연결이 돼서 합쳐진 상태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예, 동영상 파일처럼 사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동영상 파일처럼이 아니라 뭐 지금의 상태는 동영상 파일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자, 여기서 이제 비어있는 이 부분이 이제 알파 채널, 즉 투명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뭐 배경을 만들어서 합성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처럼 낱장 형태로 되어 있는 시퀀스 파일은 개별적인 파일은 정지 이미지, 스틸 이미지이지만 하나로 합쳐진 상태로 불러와지면은 동영상처럼 사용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외부 장치에 있는 자, 그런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디오 CD에 있는 그 트랙이죠. 예, 오디오 트랙을 불러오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일단 삭제를 해주고요. 소스 브라우저로 이동을 해봅니다. 소스 브라우저. 자, 소스 브라우저 이전 시간에 우리가 제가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외부 장치를 통해서 얻어진 그 파일을 불러올 때 지금의 소스 브라우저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사용을 할 그 장치를 선택을 해주고 그 장치를 연결을 해 놨다면 자, 활성화가 되겠죠. 자, 활성화된다면 거기에 있는 파일의 목록 나타날 것입니다. 그 파일의 목록을 이제 편집이 가능한 파일로 변환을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오디오 CD, 뭐 현재는 이제 오디오 CD에 있는 트랙을 추출을 해 볼 거고요. 그리고 영화죠. 예, 자, 영화 CD, 뭐 디스크를 통해서 촬영된 그러한 장면이라면 그 디스크를 뭐 CD나 DVD 플레이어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이제 컴퓨터에 장착이 되어 있는 그 플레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현재는 오디오 CD가 삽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디오 CD를 선택을 해보면은 자, 그 안에 있는 오디오 CD의 트랙이 이렇게 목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됐죠? 자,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측 마우스 버튼, 자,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어떤 소리의 트랙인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의 소리는 현재의 1번 트랙의 음악입니다. 자, 스톱. 다음 트랙이죠. 자, 역시 우측 마우스 버튼 플레이.
옛날에 한대수 아저씨께서 행복의 나라로 가자고 했지요.
예, 이런 식으로 소리를 들어보고요.
근데 너희들은 지금
예, 스톱. 자, 여기서 마음에 드는 트랙이 있다면, 예, 역시 우측 마우스 버튼 위쪽에 있는 Add and Transfer to Bin, 예, 요 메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현재의 트랙이 오디오니까 이제 오디오 형태의 파일로 이제 변환이 됩니다. 예, 즉 추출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을 해서 뭐 CD나 DVD에 있는 뭐 그러한 데이터를 편집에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파일로 변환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선택. 자, 그럼 이제 빈 쪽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이동을 해보면은 앞서 적용이 된 그 트랙의 데이터가 편집이 가능한 그런 형태의 파일로 지금 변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의 자, 변환이 끝났네요. 자, 변환이 끝나면 이와처럼 자, 웨이브 형태의 파일로 만들어지고요. 자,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파일은 오디오 CD가 아닌 일반적인 오디오 파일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끌어다 타임라인에 딱 적용을 해보죠. 예, 그럼 오디오 트랙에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조금 축소를 해봅니다. 자, 소리를 한번 들어봅니다. 플레이. 자, 요쯤으로 해볼까요? 플레이.
애들은 죽이지 마. 걔네들은 더 살아야 되는데 너희들은 다 못 본 척하고 있잖아.
자, 이런 식으로 오디오 CD에 있는 오디오 트랙을 추출을 해서 오디오 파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살펴봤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뭐 디스크에 촬영이 된 뭐 그러한 영상 소스 또한 같은 방법으로 이제 추출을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는데요. 자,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화인데요. 영화 DVD를 한번 추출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오 CD에 있던 오디오, 그죠? 오디오 CD를 영화 CD로 지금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디스크의 이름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자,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 자, 현재 이렇게 나타나는군요. 자, 현재는 그 DVD 안에 있는 그 데이터를 완전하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좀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고요. 만약 인식 작업이 끝났다면 이제 여기서 우측 마우스 버튼, 자, 역시 Add and Transfer to Bin, 이 메뉴를 사용을 해서 변환한 후에 일반 비디오 파일처럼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에디우스는 proxy 파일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애프터 이펙트와 같은 그런 tool에서 많이 사용을 했던 그런 방식인데요. 데이터의 용량이 이제 커지다 보니까 실제로 그 무거운 데이터를 편집을 하는데 다소 시스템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자, 이럴 때 proxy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원본이 아닌 원본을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proxy 파일을 만든 후에 그 proxy 파일을 통해서 편집을 가볍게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에디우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in으로 가서요. 자, 여기서 파일을 하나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xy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 bin에 있는 모든 파일을 proxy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 아니면 timeline에 적용이 된 그 파일에 대해서만 proxy 파일로 변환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 timeline에 하나 딱 적용을 해줍니다. 자, 이와 같은 장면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파일 메뉴 쪽으로 가봅니다. 자, Create Proxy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자, All을 사용하면 bin과 timeline 상관없이 지금 에디우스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든 파일에 대해서 proxy 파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bin은 bin에 있는 파일만 proxy 파일로 변환해 주고요. 자, 그리고 timeline은 timeline에 사용이 되고 있는 자, 그 파일에 대해서만 proxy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번엔 timeline, 자, 요 눈썰매 1번이죠. 요 파일에 대해서 proxy 파일을 만들어 보죠. 선택.
Yes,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모드 쪽으로 가봅니다. 자, 모드. 자, 현재의 파일 상태는 원본이 그대로 사용이 되는 그런 상태인데요. 자, 여기서 proxy 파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proxy 모드로 전환을 해주면은 proxy 파일이 만들어진 그 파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앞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proxy 파일은 원본 데이터보다 엄청나게 줄어든 그러한 가상의 데이터를 통해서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스템에 무리를 주지 않는 그런 한도에서 편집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편집은 가볍게 proxy 모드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proxy 모드를 해제를 한 후에 최종적으로 파일을 만들어 준다면 원본과 같은 고품질의 파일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나중에 이제 편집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 그럴 기회가 있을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작업에 사용이 될 다양한 파일을 불러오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살펴본 것처럼 에디우스에서는 외부 장치, 특히 이제 오디오 CD까지 직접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모든 장치의 파일들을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